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유다서 1장 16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아멘. 이제 오늘 말씀의 내용은 이단들이 반드시 심판을 받는데 무엇 때문에 심판을 받는지 설명하는 이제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말 때문에 심판받는다, 이제 이런 내용인데요. 어떤 말 때문에 심판받냐면 경건하지 않은 말 때문에 심판받는다라는 겁니다. 오늘 16절 읽었는데 앞절 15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경건하지 않은 말 때문에 이단들이 반드시 심판받는다라는 건데요. 성경은 꼭 꼭 이단들이 아니라도 우리 믿는 사람들도 말을 조심해라, 말로 심판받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 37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게 말인데 우리는 말을 너무 쉽게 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심판받는 근거, 심판받는 말 어떤 것이 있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원망과 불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망하는 것, 불평하는 것. 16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러니까 원망과 불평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자, 원망하고 불평 누가 생각이 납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했던 그 일들이 원망과 불평인 것이죠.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했는데 마실 것이 없다고 불평하고, 먹을 것 없다 불평하고, 덥다고 불평하고, 적군이 오면 또 불평하고 원망하고, 나중에는 하나님이 40년 동안 내려주신 만나도 맛이 없다. 이 만나만 먹으니까 기력이 쇠한다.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했다라는 거죠. 민수기 11장 5절 6절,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원망과 불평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40년간 방황하다가 그 광야에서 다 죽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단들이 심판받는 근거가 원망과 불평인데 이단들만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원망과 불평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성도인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요? 자, 우리에게도 원망과 불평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실제로 할 때도 있죠. 자, 그럼 지혜가 뭡니까? 그 원망하려고 하는 마음을 빨리 기도로 하나님께 가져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원망을 하나님께로 가져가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받아주실 수가 있고 깨끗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로 가져가면 하나님의 평강이 와서 그 마음에 은혜를 주신다. 원망과 불평을 이길 수 있게 하신다. 이런 말씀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면 됩니까? 힘든 일이 있을 때 불평과 원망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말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 거죠. 이 힘든 일은 하나님이 더 좋은 일을 계획하시는 과정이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자, 지금 힘든 일도 하나님이 반드시 선이 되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이걸 습관을 들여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감사하는 말을 우리가 습관이 되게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힘들어도 감사, 없어도 감사, 배고파도 감사, 무조건 일단 감사부터 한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전체적으로 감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 5장 3절 4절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이게 이제 성도가 가져야 될 언어 습관이다라는 겁니다. 기도하고 신뢰하고 감사하는 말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이단들이 심판받는 근거 두 번째는 자랑과 교만이다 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16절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자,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여기 자랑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휘페론카라는 단어인데 지나치게 과장하다, 허풍을 떨다, 이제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자기를 교만한 마음으로 크게 드러내는 것, 자기를 드러내는 것, 이게 핵심인 것이죠. 이게 자랑과 교만입니다. 이제 성경을 보면 이런 사람들이 심판받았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성경에 자랑하는 사람들, 그래서 심판받는 사람이 많이 나오는데 예를 몇 가지만 들면 히스기야 왕 때 이스라엘을 침공한 앗수르 왕 산헤립이라는 사람을 들 수 있습니다. 자기 힘을 과시하고 엄청나게 교만한 말을 쏟아놓죠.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말을 서슴없이 했습니다. 열왕기하 18장 30절 31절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구원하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서슴없이 말을 했고요. 이렇게 막 교만하게 말을 했는데 이렇게 교만하게 자기를 자랑했던 산헤립 왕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죽었다라는 겁니다. 열왕기하 19장 35절 37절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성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결국 이 전쟁에서 패하고 돌아가서 암살을 당하는 이제 그런 신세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렇듯 자랑과 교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초대교회 당시 헤롯 왕이 이 자랑과 교만의 인물입니다. 근데 참 비참한 죽음을 죽게 되죠. 사도행전 12장 21절 23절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이 벌레에게 먹혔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보면 갑자기 복통으로 죽었다라고 전해지는데 아마 내장 쪽에 세균들이 많아져서 그 세균 때문에 이제 죽은 것으로 알려집니다. 하나님이 치신 거죠. 자기 자신을 너무 드러내고 자랑하는 이런 사람들은 심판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구원받은 성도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우리는 자랑할 때 자기를 자랑하는 게 아니고 세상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가진 걸 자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해야 한다라는 거죠. 예레미야 9장 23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 그럼 뭘 자랑하라는 것입니까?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하나님을 아는 걸 자랑하고 하나님 그분을 자랑하는 이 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단들이 심판받는 근거 세 번째는 아첨하는 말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16절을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마지막입니다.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여기 아첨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원어의 의미가 뭐냐면 깜짝 놀라는 표정으로 얼굴을 바꾸다 이런 의미입니다. 갑자기 얼굴을 바꾸는 거죠. 아첨하는 이유는 이익을 위해서 아첨한다. 이익을 위해 얼굴을 바꾼다. 이런 뜻인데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위선적인 행동을 의미하는 겁니다. 방금 전까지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군림하고 폭력적으로 대하던 얼굴이 부자가 오니까 갑자기 깜짝 놀라는 표정으로 겸손해지는, 얼굴을 싹 바꾸는, 이게 바로 아첨이라는 단어라는 거죠. 성경에서 이런 자들이 받을 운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5편 9절 10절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하나님 앞에서 쫓겨남을 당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위선적이고 이중적인 사람을 기뻐하지 않는 것이죠. 시편 12편 2절 3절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하나님의 성품에 맞지 않습니다. 이 아첨하는 것, 위선적인 것은 이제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고 결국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이 아첨하는 말은 해서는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안에서 어떤 사람도 차별하지 않는 말, 행동하도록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1절 12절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인종 때문에 차별하지 말고, 소유 때문에 차별하지 말고, 학벌 때문에, 가문 때문에 차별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계시면 다 같은 형제 자매로 여기는 것이, 이것이 초대교회의 전통이고 우리 신앙의 아름다움이라는 것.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첨의 말이 필요 없습니다. 똑같이 대하고 정직하게 대하는 그런 신실한 성도들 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입술에는 원망과 불평, 자랑과 교만, 이익을 위한 아첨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은혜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